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렌디함보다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멋진 중년을 위해서 원피스 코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원피스는 하의에 스커트가 달린 옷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드레스라고 해야 맞고요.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원피스 드레스라고 해야 됩니다. 원피스라는 것은 투피스가 아니라 하나의 피스로 이루어진 옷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하의의 스커트가 아니어도 팬츠가 달린 옷도 원피스가 되는 거죠. 점프수트가 있고요. 점퍼 스커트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원피스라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도 정확한 용어의 뜻을 알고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께서 제가 원피스 입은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제가 가진 원피스를 꺼내봤더니 3개가 있더라고요. 제가 원피스를 입고 저희 큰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어떠냐고. 첫 마디가 엄마 아닌 것 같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입은 코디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사진들 보면서 설명 이어갈게요. 오늘도 마가리타 여사님 모셔왔습니다. 지금 보는 스타일들은 봄, 여름에 우리가 항상 만나게 되는 꽃무늬 패턴의 원피스들입니다. 올해 꽃무늬 트렌드는 아카이브에서 가지고 온 소박한 시골에서 볼 법한 꽃 패턴, 그리고 잔잔한 그런 꽃이 꽉 찬 듯한 패턴이 유행입니다. 지금 보는 네 스타일 다 그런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죠. 마가리타 여사의 옷을 보면 한 70%, 80%는 자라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보는 네 디자인 중에 세 가지 디자인이 자라 제품이고 하나는 아니에요. 아닌 게 어느 디자인 같아 보이세요? 네, 네 번째 디자인만 아닙니다. 네 번째만 길이가 조금 짧고 제천 벨트가 달려있죠. 그리고 나머지 세 디자인은 상의 쪽은 슬림하고 하의 쪽으로 A라인 혹은 플레어가 조금 지는 디테일이 거의 없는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라의 이 원피스들의 카테고리가 미디일 것 같은데요. 길이가 너무 길게 나오죠. 그런 거 보면 이 마가리타 여사님 키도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원피스를 단품으로 입을 때는 이 정도 맥시 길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패턴물이 들어가는 아이템은 특별한 디테일이 필요가 없죠. 디자인은 아주 심플합니다. 네 가지 스타일 다 소매 길이도 한 8부 정도 되고요. 네 번째 스타일만 걷어 올려서 입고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스타일은 꽃무늬가 좀 선명하고요. 세 번째, 네 번째는 물에 빤 듯한 흐릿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원피스의 소재는 비스코스 레이온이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저지 소재예요. 그래서 저지 소재의 원피스는 좀 더 편하게 신축성이 있으니까 데일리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여름에 이렇게 꽃무늬가 잔잔하고 빽빽하게 들어가 있는 셔츠 원피스 드레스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체형 커버 필요하신 분들은 solid보다 패턴물이 훨씬 효과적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패턴물이지만 컬러를 black and white만 이용해서 보다 심플해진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디자인만 sleeveless고요. 새 디자인은 셔츠 원피스 드레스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은 블랙 베이스에 화이트로 꽃무늬가 들어가 있죠. 두 번째 디자인은 뱀피 무늬입니다. 뱀피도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표현을 해주니까 훨씬 웨어러블한 것 같고요. 세 번째 디자인은 이렇게 벨트하고 부츠를 신어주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벨트를 해줌으로 인해서 길이가 조금 짧아지니까 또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디자인은 black and white 원피스에 코디한 벨트하고 백, 슬리퍼 보세요. 컬러를 브라운으로 코디를 해주니까 너무 예쁘죠. 첫 번째, 두 번째 스타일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 원피스 드레스입니다. 다양한 컬러의 스트라이프가 트렌드이기도 하죠. 첫 번째는 네이비고 두 번째는 브라운입니다. 화이트 베이스여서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둘 다 린넨 혼방 소재인데요. 제천 벨트가 달려 있습니다. 벨트를 묶었는데 두 번째 스타일이 조금 더 올라간 느낌이죠. 소재를 가공을 할 때 두 번째가 조금 더 부드럽게 가공이 돼서 그렇거든요. 린넨 혼방 소재의 원피스를 고르실 때 첫 번째처럼 좀 하드하지 않고 두 번째처럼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소재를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로 스트라이프는 조금 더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 단추를 푸는 정도에 따라 다양한 슬릿 효과를 가져갈 수도 있겠고요. 위에 단추는 두세 개 풀어서 브이넥을 연출해주면 비율도 훨씬 좋아 보이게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타일은 사이드에 트임이 있고 첫 번째는 없습니다. 트임 있는 걸로 고르셔야 연출도 훨씬 예쁘게 할 수 있고 시원해 보이고 키도 커 보입니다. 세 번째는 스트라이프 위에 꽃무늬가 얹혀진 디자인입니다. 이런 패턴이 믹스가 되는 디자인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패턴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 디자인은 로브 형태의 원피스 드레스입니다. 오리엔탈풍의 꽃무늬가 들어가 있죠. 그라운드가 여백이 많고 패턴 사이즈가 큰 디자인들도 이번 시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로브 형태의 원피스 드레스도 단품으로 입을 수도 있고 아우터로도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패턴물이 아닌 solid의 원피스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solid 원피스가 훨씬 더 웨어러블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화이트에 베이지를 한 방울 떨어뜨린 듯한 색감이죠. 모카 베이지로 블로킹된 롱 니트 가디건을 입고 있습니다.
벨트, 부츠, 백까지 tone on tone으로 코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블랙 원피스입니다. 마가리타 여사는 블랙과 브라운 코디를 자주 하시는데요. 정말 세련된 컬러 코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칼라가 없는 브이넥 sleeveless 원피스입니다. 칼라가 없으니까 훨씬 시원해 보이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브이넥 존에 골드 목걸이 3개 레이어드 하고 있습니다. 소재는 은은한 광택감이 느껴지는 소재예요. 광택이 있는 소재도 트렌디하죠. 원피스는 아주 라이트한 베이지고요. 벨트, 백, 슬리퍼까지 tone on tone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짧은 소매의 셔츠 원피스 스타일입니다. 역시 광택감이 있는 소재네요. 소프트한 레드인데요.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컬러입니다. 요즘 스카프 디자인을 활용한 원피스나 스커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카프 디자인은 스카프한테 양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체형 보완하는데 너무 불리해요. 첫 번째 스타일 옆모습이어서 좀 아쉽지만 힙 부분에 레드 보세요. 레드는 팽창되어 보이는 컬러입니다. 뚱뚱해 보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디자인 보시면 굳이 이렇게 스카프 패턴 이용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쁜지도 모르겠고요. 세 번째 디자인 보시면 패턴도 패턴이지만 하이 웨이스트로 여심강림한 디자인이에요. 하이가 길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이에 셔링으로 볼륨감이 많아져서 굉장히 뚱뚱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네 번째 보시면 굉장히 컬러풀한 스트라이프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저렴해 보이는 디자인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추하는 디자인들이었습니다. 다음은 이번 시즌 자라 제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사진 보세요. 스카프 패턴을 활용한 원피스인데요. 광택감이 있는 폴리세틴 소재예요. 소재감도 트렌디하고 컬러감도 트렌디해서 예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진 보시면 힙 부분 보세요. 엉덩이 엄청 커 보이죠? 이렇게 스카프 패턴 활용한 디자인 비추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사진 보시면 헨리 넥의 변형이죠. 라운드가 지고 V넥이 되는 디자인인데요. 주름이 잡혀있는 소재고요. 굉장히 여유가 많은 디자인입니다. 세 번째처럼 벨트를 해야 예쁘고요. 네 번째 벨트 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굉장히 뚱뚱해 보이죠? 원피스 고르실 때 벨트를 해도 예쁘고 하지 않아도 예쁜 디자인을 고르시는 게 활용도가 좋겠습니다. 헨리 네크라인의 변형이라든지 실루엣은 트렌디하지만 비추하는 디자인입니다. 이거 외에도 퍼프나 셔링이 많이 들어가서 볼륨이 지는 소매라든지 너무 트렌디한 디자인은 비추합니다. 다음은 스트리트 패션에서 가져온 추천할 만한 디자인들입니다. 첫 번째 디자인부터 보세요. 화이트 셔츠 원피스입니다.
두께감이 중요할 텐데요. 비치지 않는 그런 두께감을 고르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조금 추울 때는 안에 원피스 하나 입고 화이트 셔츠는 아우터로 입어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이탑이나 컨버스를 신어줘서 mismatch로 좀 더 영한 감성으로 그렇게 입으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 보시면 프린트 패턴입니다. Black and white죠. 그래서 여름에도 좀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라운드가 블랙이어서 좀 더 슬림해 보이게 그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블랙이 아니어도 조금 짙은 컬러가 베이스로 들어가 있는 그런 패턴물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벨트 하지 않아도 예쁘고 여기에 가지고 있는 벨트 하나 해줘도 예쁜 그런 소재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리넨 소재 브이넥 원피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넨 팬츠 위에 레이어드를 해도 되겠고요. 단품으로 입어도 되겠습니다. 벨트를 해도 예쁘겠고 하지 않아도 예쁘겠죠. 무심한 듯 소매 롤업해서 입어주면 아주 멋스럽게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파게티 스트랩의 슬립 원피스입니다. 다들 가지고 계신가요? 이렇게 화이트 티셔츠 위에 레이어드하고 또 팬츠 위에 레이어드 해도 좋고요. 단품으로 입어도 될 정도의 네크라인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스니커즈하고 코디를 하면 mismatch로 편하면서 영한 감성으로 입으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스타일은 라코스테의 피케 셔츠 원피스 드레스입니다. 이번 시즌 라코스테 컬렉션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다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역시 여름에는 화이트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화이트 스니커즈하고 컬러 통일해주고 선글라스와 백은 블랙으로 맞춰주었죠. Black and white 너무 시원하고 편하고 멋스러운 스타일링입니다. 그리고 여름 원피스 구입할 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소재가 좀 얇아서 비칠 경우에 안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디자인의 경우에는 스커트 부분에 절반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만큼 보기 싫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안감은 전체 길이에 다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네, 성주언니패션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름에 원피스 코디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